얘기하지만 이 메멘토 모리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죽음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, 여러분, 우리가 죽음 가운데 매여 있기 때문에 너는 우리가 죽을 수 있으니까 우리의 삶이 한정적이니까 그걸 기억해야 되는 게 아니라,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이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가 이 죽음을 통해 드러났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. 메멘토 모리. 예, 죽음을 기억해야죠. 그러나 우리는 죽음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라, 사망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라, 그 사망의 형벌에 저주받은 자들이 아니라, 우리는 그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의 승리를 가진 자들이라는 거죠. 여러분, 우리에게 죽음이 더 이상 두려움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수님께서도 얘기하잖아요. 두려워하지 말라, 두려워하지 말라. 여러분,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이야기는 단순히 죽었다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그들의 그 두려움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삶 속에 두려움의 근원인 사망 권세, 죄와 사망 권세, 저주의 그 두려움을, 저주의 두려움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. 내가 승리하였다. 아멘입니까? 부활하였다. 이것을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.